마지막 너 나와죠.
세 번째 경기 너 나와. 원판 돌려주세요.
좋습니다. 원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도전!
자, 이번에는 top 나왔습니다.
Top이 나왔네요.
주피의 문도 오른 말파, 히수레 레넥 모데카이저 스웬입니다. 너나와로 뽑는 타이밍에는 지금 또 이제 문도 박사와 오른, 말파이트, 주피 선수는 사실상 쓸 수 있는 픽이 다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 이 선수는 하드 피어리스가 풀린 것과 같아요 지금. 레넥 너 나올래? 오케이, 좋습니다. 정중하네요. 히수레 레넥톤, 히수레 레넥톤 너 나와! 레넥톤 나와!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레전드인 게 레넥톤으로 뭘 상대해야 되나요? 잔바리 오른, 오른 못하던데? 오케이, 주피의 오른! 오른 나오면서 첫 세트에 사용했던 오른이 풀렸습니다. 오른과 레넥톤, 오른과 레넥톤 하게 되면서 세 번째 밴 픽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영웅 선수 자신있게 쇼지니의 징크스를 뺏어옵니다. 이게 또 미네뀨 선수가 갈리오를 사용하는 서폿이다가 보니까, 그러면서 앵 선수 아우렐리오 솔, 그러면은 서포 갈리오죠? 와, 녹가랬다가 안 보이는 곳에서 떨어지는 아우솔의 대시, 오른의 궁극기, 징크스의 궁극기까지 하면서 녹턴 선택합니다.
야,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밴 픽 완료되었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이 있다라고 하면은 make some noise 부탁드리겠습니다. 3과까지 올라왔습니다. 준결승 경기 지금
시작
하겠습니다.
노턴, 예?
근데 여기도 와드가 박혔어요. 엔도 선수 이거 모르고 있는 것 같거든요. 펭하준 선수, 아 근데 와드를 박아놨어요.
네.
펭하준이 들어올 걸 알고 있었어요. 이미 알고 있고, 그래서 Bottom이 안 보인다.
근데 이거 예? 예? 아니 잠깐만, 예?
나 이러면 빼야겠는데 하는데, 이러면 엔도 선수 기분이 너무 좋죠? 그래서 이제 펭하준 선수 아랫게도 뺏겨야만 하는 불합리함의 경험이 된 것 같은데, 오히려 싸움이 할만하다고 이걸 판단을 한 건가요?
아니 이거
녹턴이 맞딜이 좋기는 한데 여기에서 이걸 터뜨리는데 성공하면은 징크스 신난다로 박푸 체력 조금 갈아주고, 이거 블루 쪽에서 초반을 너무 완벽하게 진행했는데요.
싸우는데 노틸이,
뭔가요 이거? <coughs> 아니 엔도 선수 뭐 본인이 타잔이에요, 피넛이에요, 뭐예요?
와,
뭔 설계를 이렇게 완벽하게 해냅니까?
와, 설계 지려, 와, 설계 미쳤는데?
처음에 집타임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제 녹턴을 봤거든요.
이거.
근데 여기를 이렇게 끝까지 땡겨서, 야, 도발 끝까지 땡기는 거 이거 너무 좋은데요?
아, 도발! 미네큐 공포까지.
와, 여기에서 아, 기쁘름이로 데려는 가는데 징크스가, 아, 근데 top에서도 이거를 오른이 레넥톤을 못 죽이고, 아, 아쉽게도 다이브를 죽지는 않았어요.
근데 징크스 신난다.
오, 잠깐만요. 이거 엔도가?
이거 이거 갈리오가
이거 엔도가? 아, 근데 이거 물리긴 했는데 W로 궁극기를 씹었어요.
와.
박포의 W를 씹으면서 일단 한 턴만. 징크스가 뒤에 오기는 했거든요.
근데 징크스도
영웅이 오기는 했는데, 아, 약간 좀 더 하기에는 앞라인들의 컨디션이 별로 안 좋거든요.
뭐 하기는
아, 근데 블루팀에서 이런 초반 스타트를 하면은 이거 앞으로의 value를 어떻게 막을 건가요? 미드에 살짝 얼굴을 들이밀기는 하는데 일단 궁극기가 아래로 떨어지면서 라칸을 묶어줍니다.
보통 궁극기가 어디로 날라가 bottom으로 이거 라칸이
아, 잠깐 나왔거든요. 이게 이거 애들 위쪽이다.
이러면서 이거
이거 bottom dive 하자. Bottom dive 해야만 한다. 지금 이거 생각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영웅 선수 이거
리산드라도 왔거든요. 이거 dive.
생각해야 돼요. 다이브 이거? 잠깐만요.
전면
잘 빠져나왔어요. 너무 잘 빠져나왔는데요? 모르는 것 같거든요.
치는지 안 치는지 모르는데.
지금 미드에서 미아 핑이 나오기만 하고 드래곤은 핑이 안 찍히는 게, 아, 근데 이거 앵 선수 이거, 아, 순간적으로 놓쳤죠.
네. 이거
이거 순간적으로, 에헤이
순간적으로 못 봤어요.
에헤이. 아, 근데 여기에서 궁극기 빠졌으니까, 아, 일단 공포는 들어갔고, 아, 이게, 아, 강타로 일단 잡긴 했는데 이거 펭하준 선수 이거 뒤따라 박을 것 같은데요.
근데 노턴 궁이 근데 껐는데 잡았어요.
이거 죽은 것 같은데.
박았어요.
아, 근데 이거 히수레 이거 함부로 잠깐만요. 엔도 선수 왜 물렸나요 이거?
근데 이거 기멘도 갈리오가 떨어지는데 그래도
갈리오가 떨어지기는 하는데 마무리 짓지는 못하고 대신에 갈리오 여기에 앵의 궁극기랑 함께 다 떨어지면서 천상강림 타이밍이긴 한데 이거 갈리오까지 전부 다 죽는 것 같은데요 이거?
오!
에헤이, 에이, 이게 갑자기 왜 흔들리나요 엔도팀? 매혹 던지면서 할 생각인 것 같은데 보여주면서, 아, 근데 막상, 근데 여기에서 오!
근데 오!
2kill을! 여기에서 어그로 분배가 이렇게 돼서 오히려 앵 선수가 2kill을 먹고 죽었어요. 그리고 라인도 나름 지울 만큼 지웠거든요. 아, 맞습니다. 월식 멸시 때문에 많이 비벼지고 있는 거라. 아, 그래서 녹턴이 신짜오를 일단 세긴 하거든요.
이거 노턴이
공포도 넣고 다 좋기는 한데 이게 구조가 좀 안 좋을 수도 있다 생각해가지고는 여기를 하는데 이게 아, 일단 한 턴 살리면서 징크스가 신나다가 터지면은 이거 바쿠까지 이거 유세아가 살리려고 오는 거를 궁극기, 아, 근데 궁극기가 끊겼어요.
근데 이거 징크스가 신난다. 징크스 신난다.
이거 앵 선수의 이것도 됐고, 그런데 데미지가 모자라요.
궁극기를 막았. 잘 막았는데 근데 신난다.
데미지가 모자라요. 데미지가 신난다 터지면서 여기에서 다 같이 폭발해버립니다.
징크스 신난다.
이러면서 That's 징크스 타임!
Triple kill.
그러면서 top까지 죽나요 이거? Top 에이스 뜨나요? 와!
와, 연마유시! 이제 와드를 발견을 했거든요.
끄나요? 불 껐어요. 불 껐어요.
불 껐거든요.
불 껐어요.
레드팀 입장에서는 잘 안 보이거든요.
테디랑 같이
이게 어디에 뭔 일이 벌어졌는지 대응이 늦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 징크스 궁까지 날아가면서 징크스 신난다.
아, 근데 여기에서 궁극기까지 쓰면서 박푸 선수의 경로에다가 신경을 좀 써보는데, 박푸 선수 이미 플래시까지 쓰면서 탈출해냈고요.
징크스 신난다.
20분 타이밍 맞춰가지고 아타칸까지 챙겨나가면은 이거 기분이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사건까지.
<clears throat>
네.
아, 이게 오른을 잡아보려고 하는데, 근데 이게 이가 끊겼거든요.
이거 그래서 일단은 오른 일단 해보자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근데 어쩔 수 없이 오른은
아, 그럼에도 딱. <laughs>
이게 그 오히려 불 꺼졌는데 어디로 떨어지나요?
아, 이거 그러면 잠깐만 불 꺼졌는데 이러면 레넥톤 쪽으로 토끼로 징크스
쫓기고 있던 엔도 선수가 탈출군과 함께 <clears throat> 일단 궁극기 들으면서 합류 들어가면서 앵 선수 막 갈아버립니다.
신난다가 신난다? 징크스 신난다? 징크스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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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갈아버려!
Double kill triple kill pentakill quadra kill
아, 게임이 터져버렸어요. Quadra kill!
pentakill이 안 나왔어요.
히어로웅 영웅 선수, 나한테 상황만 줘. 진짜 나 딜 잘할게. 카지를 못했고 엔도 선수. 근데 엔도 선수 이거는 좀 선을 많이 넘지 않았나. 일단 불을 끄고 나오긴 했는데
불 껐어요. 근데 다 모이긴 하거든요. 다 모이거든요.
날아가지는 않거든요.
갈리오가 들어갔는데
아, 이거 박푸 선수 녹턴 날아오면은 대응하려고.
전설 징크스 전설
아, 징크스 팽돌이가 징크스 때려보지만, 펭하준 선수,
펭하준. 와, 히어로 형.
펭하준 죽었습니다. 자, 뭔가 교전에서 보여준 모습이죠. 아, 이러면서 두 번째 드래곤까지 가져갑니다. 아, 지금부터 약간 좀 경기가 흥미로워지죠.
이거 일단 불 껐는데
아, 박푸 예, 뭐 리산드라 궁도 빼고 뭐 하는데 조냐까지 빼고 이러면은 레드팀은 또 이제 칼라를 잃어버렸죠.
근데 이거 조냐까지.
리산드라와의 연결고리가 사라져버렸어요. 리산드라의 깡통이에요. 이거 어디다 쓰나요 이제? 궁극기가 빨리 돌기는 하는데, 아, 근데 이거?
이거
앵 선수 위험하거든요. 일단 갈리오가 떨어져는 주고, 슈퍼 세이브는 들어가는데 녹턴은 궁이 없어요.
근데 갈리오가 오히려 이거 역으로
녹턴은 궁이 없어요. 그래서 top에 있는 오른이라도 너라도, 야, 너라도 내가 잡아보자.
그래서 오른쪽으로 오른이라도
너라도 잡아보자 하는데 의외로 잘 버티거든요. 이거 녹턴이랑 오른이랑 다 가고 있거든요. 아우렐리온 솔도 떨어지고
이거 꽝.
녹턴 날아간 곳에 이게 갈리오 궁극기 안 떨어지나요?
네 노턴 갈리오
갈리오 궁극기가 안 떨어져요. 궁극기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녹턴이 죽으면서 녹턴 골드를 이번에 한번 땡겨.
아 갈리오 근데 신난다 신난다 더블 킬.
아!
와, 징크스.
너무 신났는데, 이거 뭐야?
아, 근데 아, 정화
나 못 죽였어요.
어떡해.
못 죽였어요.
박푸 선수의 리산드라는 설빙입니다. 고작 갈리오 아이템 하나밖에 없어요.
서포.
갈리오는 돈을 얼마를 들고 있는 건가요? 1300원 들고 있어. 뭐를 올리려고 템을 저렇게 가나요? 아, 잠깐만요. 이거를 물어요? 예? 이거 근데 갈리오가 궁을 늦게 쓰는 게 오히려 좋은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야 잠깐만요. 예? 갈리오 징크스 전설. Double kill, triple kill.
이건 그냥 이제 박고 싶은 대로 박아버려도 된다는 거예요. 이거 박푸팀의 역사가 여기에서 끝나는 거, 이거 맞나요?
이러면 레네톤까지, 레네톤까지?
아, 이거 히수레 벽에다가 머리 박았어요. 히수레 머리를 박았어요. 수달이 나무를 뚫고 들어가려다가 결국은 이렇게 에이스.
레네톤까지 마무리. 에이스.
강하네요.
이러면 넥서스가
이러면은 사실 넥서스를 지킬 사람이 없죠.
없어요.
펭하준의 모험은 여기서 끝나나요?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넥서스가 파괴되었습니다.
GG.
GG.
결국 결승에 진출하는 거는 어느 팀? 누구 팀?
앵팀이 되겠습니다.
앵팀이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축하드리는 게 아니고 고생하셨습니다.
나 여기 중간에 있을게.
레넥 요쪽에 있을 수 있다.
갈리온 나 내 위치 계속.
이거 시야 꺼지면 가죠, 10초. 아니, 아래쪽 간다. 오른도 오고 형 솔 내려와 줄래요, 먼저?
어.
미드 한번 보자.
간다, 이거 나 본다.
어.
갈리오 공 써줘요. 공 써도 돼, 여기서.
뛰었어요?
이거 미드도 텔, 갈리오 텔, 레넥톤 봐줘요, 레넥 이쪽.
가야? 네, 네 볼게요.
여기까지 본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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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미드 라인 밀어봐봐.
응.
미드 라인 쭉 밀어.
갈리오는 붙어줘야 돼, 갈리오는.
응. 나 가고 있어.
못 넘었어, 이 없어, 이 없어.
나 미드 할게. 끝낼각 나오는데 이거?
끝낼까, 끝낼까,
끝내자, 끝내자, mid,
끝내자,
끝내, 끝내, 끝내,
mid.
끝내자,
끝내.
끝내, 끝내, 끝내.
끝내자, 끝내자.
이거 철거 있어요.
응.
몸 대봐, 몸 대봐, 몸 대봐.
와, 이거야.
몸 대봐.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지렸다.
와.
아,
아까 이거 저기서 레드 먹었으면 안 됐는데. 와, 씨, 다행이다.
아, 와, 설계 잘했다 우리가. 어, 어, 어,
아, 이래서 아까 우리 무조건 이겼다는 게 징크스 먹을 뿌도 나와서.
음.
어.